용설호수의 꿈. 강병숙. 천년 기다림 끝에 드디어 용이 승천하는 날, 혀를 길게 내밀고 한껏 웅비하려는 찰나 아래를 내려다본 곳이 화근이어라. 수련 강산에 홀려 그만 주저앉고 말았네. 그렇게 태어난 땅 용설리, 기름진 땅 거머실 거곡, 자자손손 편안과 안위의 한실, 설동나무 느티나무 늘 우거져 푸르른 설동, 글 읽는 소리 낭낭히 들리는 서당 뒤편 당북. 우리는 그렇게 도란도란 터잡아 푸른 꿈을 키워왔지. 장수바위, 용바위, 천년 세월의 배나무, 쌍가마 타고 오르내리던 옷샘이 있어 우리를 지켜왔네. 또 한 번의 용트림으로 커다란 호수가 생겨나니 그 이름 용설호. 봄이면 빗장 풀어 가을 황금 들려 꿈꾸게 하고, 높고 푸른 하늘, 산과 들을 늘 품어 물고기들의 잉태를 돕는 섬세하면서도 영원한 생명력, 어머니 자궁 같은 편안한 안식처. 우리 이제 이 안식처에 새로운 꿈을 담고자 하네. 둘레길 만들어 쌀밥 같은 토끼풀꽃, 흐드러지게 너울대는 개망초꽃, 숯불 같은 꽃머리 자운영, 무수한 들꽃들의 합창소리 이어지는 길, 물오리와 함께 걷는 길, 수천 개의 꽃불 당김이 이어지는 흰 무궁화 꽃을 벗하며 보리밭이나 밀밭이나 확 트인 뚝방길도 걸으리.
때로는 사물 놀이패 우렁찬 메아리, 때로는 시가 흐르는 호수. 물감프로 한 폭의 수채화가 되는 우리는 그렇게 사람, 자연, 문화가 어우러져 영원히 춤추리라.
네, 감사합니다. 네.